내가 리사하고 라라를 섞어서 쓰는 게 intermediate를 커버하기 위해서 라라를 쓴단 말이야. 자, 그럼 우리가 쓰고 있는 렌즈도 있기 때문에 상품화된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보자고. 이거 본 적 있나? 렌스텍스의 SBL 렌즈. 이거 옛날에 김정목 원장이 굉장히 즐겨 썼는데. 예. 렌티스 M 플러스 알지?
네.
예, 이건 나도 많이 썼고. 그래서 옵텍사에 있는 프리시전이 있어요. 요게 이제 굴절 렌즈, refractive 렌즈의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지. 자, 굴절 렌즈 디자인이 발달한 게 이유가 뭐냐 하면 동공이 이렇게 가운데로 조그맣게 딱 줄어들면 distance밖에 나타나지 않고 near는 거의 나타나지가 않아. 동공이 작은 사람들. 예? 그래서 꼼수를 썼지. M 플러스 렌티스로. 위아래로 갈라놨어. 위아래로 갈라놨어도 렌티스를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far를 담당하고 여기가 near를 담당하지. 요렇게 갈라놨지. 왜냐하면 동공의 어느 한 군데라도 걸리게 하자. 그런데 실제적으로 경험을 해봤더니 동공이 여기에만 딱 걸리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near가 절대로 안 나온다는 거지. 동공이. 그리고 동공이 여기 딱 걸리는 사람이 있어, 가끔씩. 예. 그러니까 near밖에 안 나와. 아니, 여기 딱 걸리는 사람 near밖에 안 나오고 여기는 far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예. 그래서 동공이 너무 작은 사람한테는 굴절 렌즈를 쓰지 않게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이제 저 옵텍사에서 꼼수를 또 썼지. 꼼수를 써서 어떻게 하냐? 뭐 저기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방사상으로 갈라서 far, near, far, near. 그 다음 방사상 여긴 near, 여긴 far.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방사상으로 갈라서 해서 동공이 어디 있더라도 반드시 한 군데는 걸리게, near하고 far를 동시에 걸리게 한다는 거지. 예. 그렇게 해서 굴절 렌즈의 디자인이 저렇게 발달을 했는데 실제적으로 써보면 옵텍 렌즈도 왠지 모르겠는데 이게 각각의 분업화돼서 작업하는 곳이 있어서 애매모호하게 어느 한 부분이 크게 걸리거나 작게 걸리면 환자들이 불편한다고. 그래서 내가 refractive 렌즈를 잘 안 쓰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 굴절 렌즈를 내가 잘 안 쓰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 자, 그럼 회절 렌즈 중에서 이중초점 렌즈. 이중초점 렌즈는 near하고 가까운 거랑 far 이렇게 두 가지만 나오는 걸 이중초점 렌즈라고 하지. 테크니스, 버니, 레스토.
자, 삼중 초점 렌즈가 요 세 가지, LISA Tri, 그리고 PanOptix, 이렇게 FineVision 렌즈, 이렇게 세 가지가 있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중 초점 렌즈가 20%밖에 에너지를 중간거리에다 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별로 크게 중간거리가 좋지는 않아. 예? 근데 삼중 초점 렌즈는 뭐 예를 들어서 아까 그림에 없었는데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야. 옆에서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near를 만들어. 회절 계단을 만들고 중간에다가 이렇게 껴. Intermediate를 이렇게 껴. 예. 아무래도 이게 30%니까 빛의 에너지가 이 near의 계단의 개수가 많아지겠지. 이 intermediate가 20%니까 아무래도 적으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죠? 예. 그렇게 해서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거야. 회절판을. 자, 회절 렌즈 중에서 apodization이 들어간 게 이렇게 세 가지야. Bunny, Restor, Fine. 이렇게 세 가지가 회절 렌즈. 아까 apodization에 대한 개념은 다 아니까 뭐 다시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회절 렌즈 중에서 EDOF라는 개념이 있어요. EDOF. 어? Extended Depth of Focus라 그래갖고 Depth of Focus를 굉장히 늘려놨다는 얘기인데, EDOF 렌즈 우리 병원에서 다 써봤지 또 저렇게. Info, Symfony, Rara. 내가 아까 설명을 했지만 에너지 피크가 이렇게 두 군데서 나타난다 그랬지. Near, 예? Far 이런 식으로 에너지 피크가 두 군데에서 나타나지. 이거는 far고 이거는 보통 플러스 add 3.00 diopter. 에너지 피크가 이렇게 나타난다고 아까 그 에너지 그 실험 보여준 거 있잖아요. 그 IOVS에 나왔던 거 저널에. 이게 정말 웃기는 얘기인데 <laughs> EDOF라는 게 저걸 왜 연속성, 그러니까 초점이 계속해서 연속으로 이어졌다고 하냐 하면 이게 플러스 3.0이고 이게 far잖아. 이쪽으로 갈수록 diopter가 작아지지. 예? 그래서 저 Info 렌즈 같은 경우에는 몇인지 내가 까먹었는데 Tecnis는 플러스 1.76 diopter인가 그래. 그리고 Rara 같은 거는 플러스 1.97 diopter인가 그래. 예? 이게 빛이 많이 꺾이지 않기 때문에 이 far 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걸 연속 초점 렌즈라고 그러는 거야. 이 부분이 붙어 있다고 해서. 이게 말장난이라고. 이게 마케팅 term이야, 마케팅 term.
Comfort가 몇이죠? 몇 diopter지? Comfort가? 야, comfort가 플러스 1.5지. 이것도 EDOF야. 이것도 EDOF야. 예? EDOF라는 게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야. 붙어 있다는 거. 그래서 진정한 저런 EDOF term은 저런 데서 쓰면 안 되고 저도수의 bifocal 렌즈라고 하는 게 맞지. 예. 근데 저게 이제 마케팅 term으로 해서 상품을 팔기 위해서 한 거라. 그러면 플러스 1.5, 플러스 1.76, 플러스 1.97 diopter 요렇게 되기 때문에 어떨 것 같아? Near가 잘 안 나와. Near가 잘 안 나와. 한마디로 말해서 저 렌즈는 중간거리하고 far를 보는 렌즈에 불과해. 예, 그래서 EDOF 렌즈는 그래서 near가 안 나오는 거다. 왜 EDOF 렌즈가 near가 안 나오지? 도수 저 diopter라고. 1.5 diopter면 몇 센치야? 거리가 몇 센치지? 1.5 diopter면? 몇이지? 67cm란 말이야. 예? 0.15분의 1이니까 67cm란 말이야. 67cm 맞춰있는데 67cm 내 팔 길이보다 더 이쪽에 67cm에 맞추는 건데 1.5. 1.97이면 몇이야? 한 55cm 되나? 55cm 정도라고. 그러니까 중간거리와 원거리를 위한 렌즈다. 그래서 이따가 얘기가 나오겠지만 mix and match에서, mix and match 방법에서, 예? 우위 안에는 저 EDOF라고 소위 말하는 저도수의 렌즈를 넣고 비우위 안에는 바로 trifocal을 넣는다. 이런 방식으로 또 가는 게 유행이지. 예. 왜냐하면 어차피 3초점 렌즈도 중간거리는 거의 나오지를 않기 때문에, 예? 중간거리를 확실하게 나오는 EDOF를 우위 안에다 커버하고, 예? 이쪽에 그래도 3초점인데 좀 나오진 않겠냐 하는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이제 3초점 렌즈를 비우위 안에다가 넣지. 요런 mix and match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EDOF라는 렌즈가 뭐 특별한 게 아니다. 그래서 이 인포 렌즈는 사브 렌즈죠. 사브 렌즈. 인포 사브 렌즈는 어떤 꼼수를 썼냐 하면 원래 이 가운데 동그란 이 판은 다 원거리를 책임지는 distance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원래 여기 가운데는. 그런데 EDOF니까 near가 안 나오니까 가운데에다가 플러스 3.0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사브렌즈 중에서 동공이 작은 사람 중에서 가끔씩 far가 안 나온다고 complain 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저런 원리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항상 의사로서